현명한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차이. 그들에겐 일곱 가지 특징이 있다. 일. 현명한 사람은 자기보다 지혜로운 사람 앞에서는 말하지 않는다. 이. 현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에는 그의 말을 가로채어 끼어들지 않는다. 삼. 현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한마디도 흘려보내지 않는다. 사. 현명한 사람은 적절한 질문을 하고 적절한 대답을 한다. 오. 현명한 사람은 조리 있게 말한다. 육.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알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그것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라고 말한다. 칠. 현명한 사람은 자기와 반대 입장에 서 있는 사람이 말하는 것이 진리라고 인정되면 주저하지 않고 그의 말을 인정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현명한 사람의 이런 특징과 반대되는 특징을 가진 사람이다.